그것만큼은 하지 말았어야지. 자식 인생 망치랑 편을 먹지 말았어야지. 이게 다 얼마인데?
그렇게 그 엄마는 또 상처를 냅니다. 영혼의 상처와 함께 얼굴의 상처도요. 이게 어머니가 맞나요? 아니 사람이 맞나요? 더글로리 파트2 공개가 며칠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그 기대감으로 두근거리는 요즘 9화 10화 공개 기사와 함께 영화가 좋다, 홍진경의 영화로운 덕후 생활 등에서 공개된 자료들을 토대로 뇌피셜 최종편을 제작해보려 합니다. 못된 박연진을 찾아간 문동은.
진짜 죽여버린다.
정신 차려. 죽여도 내가 죽여야 맞지. 이 나쁜 아. 내가 오늘 여기 온 이유는 너한테 마지막 기회를 주고 싶어서야.
자료들을 내미는 문동은.
뭔 개소리야.
이거 다 들고 가서 자수해. 네가 한 짓들, 네가 한 짓들 덮으려고 한 더한 짓들 다 자백하라고.
뭘 해?
그걸 나한테 받잖아? 그럼 더 세게 받아, 박연진. 그러니까 자수하는 걸로 나와 또 다른 피해자들에게 용서를 구해. 그럼 내 복수는 여기서 멈출 테니까.
이렇게 말하자
난 잘못한 게 없어, 동은아.
잘못한 게 없어?
전혀. 용서? 누가 누굴. 아니 왜 없는 것들은 인생의 권선징악, 인과응보만 있는 줄 알까?
부들부들합니다. 부들부들하다 못해 이제 두근두근하기까지 하는군요. 이제 저 못된 표정이 어떻게 벌을 받는지 기대가 돼서 설레이는 수준입니다. 그런데 이 박연진 꽤나 고데기를 찾긴 찾았군요.
내려요, 아줌마.
사람 잘못 보신 것 같은데.
강현남 씨, 연기 그만하고 내리라고.
아니 이게 무슨 공포물이냐고. 정말 저 표정은 악마가 있다면 저런 모습이 아닐까 싶은 느낌마저 드는군요. 그러나 박연진 쫄리긴 쫄렸나 보죠. 친구들한테 문동은이 학폭 자료들을 잔뜩 모아왔다고 머리를 맞대보자고 합니다. 그런데
문동은이 우리 학폭자료 다 모아놨다니까?
학폭은 너나 위험하지 우리 같은 일반인이 뭔 타격이 있어.
이사라의 이 대사 텍스트로는 이미 접했었지만 막상 목소리로 들으니 더 반갑네요. 가해자 연대가 깨지는 모습이 반갑다는 뜻입니다. 의리의 의자도 모르는 자식들, 너희들이 박살나는 걸 지켜봐 줄게. 그리고 이 장면, 대체 뭔데 둘이 어떻게 문동은 같은 게 오빠 안중에 있을 수 있어? 지금 뭐 하는 거죠? <laughs> 이게 바로 내로남불이라는 겁니까? 아니 하도영은 아직 바둑밖에 안 뒀는데 너는 전재준이랑 대낮부터 불장난하고 실컷 놀잖아. 그러지 않니 연진아? 애까지 만들고 지금 뭐 하는 거지? <laughs> 그러자 하도영이 처음 봤을 땐 호기심이었고 한동안 안 보였을 땐 기다려졌고 다시 봤을 땐 이기고 싶었는데 주도권도 다 뺏기고 허둥거렸다. 그런 순간도 갖고 싶었다. 바둑을 두면서 그런 숨막히는 순간도 라고 말했습니다. 하도영도 대단하네요. 이건 이미 내 마음이 그녀에게 뺏겼다는 얘기입니다. 그죠? 대놓고 얘기를 했어요. 그러자 박연진은 오빠 그거 바람이야. 아무리 포장해도 그거 바람이야 라고 합니다. 와, 이걸 지가 할 말인가 싶기도 하지만 좀 통쾌하기도 한데요. 네가 당해보니까 기분이 어떠냐 연진아. <laughs> 거기다가요, 지금 약간 동은이한테 패배감까지 느끼는 것 같은데 본인도 미를 굉장히 가꾸는 타입이잖아요. 본인이 굉장히 섹시하다라고 생각하고 있는 사람이고, 그래서 파트 1에서 이런 장면도 있었죠.
문동은 정도면 예쁜 얼굴인가?
글쎄다.
아, 연기하지 말고.
얼굴만 예쁜 게 아니란 뜻이었어.
그럼 문동은 입은 네가 막지 그랬냐? 아, 진짜 무거워.
이것들은 어릴 때부터 둘이 대낮에 불장난할 사이가 될 거였나 봐요. 저 때부터 벌써 허벅지에 머리 대고 누워가지고 말이죠. 근데 문득 문동은이 예쁜 건가? 이런 식으로 답은 정해져 있으니까 너는 대답만 해, 이런 식의 질문을 했죠. 근데 전재준은 연진이가 원하지 않는 대답을 했어요. 뭐 사실대로 얘기한 거죠. 그때도 약간 발끈하더니 약간 여자로서의 질투도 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자기는 완전히 성공한 자기 관리를 철저하게 하고 있는 섹시한 여인이라고 생각하는데 남편의 마음이 문동은에게 가 있다? 자기의 고데기 아래에서 벌벌 떨던 그 약자, 그 약자에게 사랑으로서는 져버렸네요. 꽤나 재밌는 장면인데. 그러자 하도영은 네가 그러니까 억울하긴 한데 불만 없다. 그래서 너랑 전재준 사이 안 묻잖아 난 이라고 받아쳤습니다. 와우, 이거는 굉장히 센데요. 불만이 없대요. 너랑 전재준 사이를 안 묻잖아 난. 그러니까 네가 바람피는 걸 난 알지만 불만이 없대요. <laughs> 너한테 사랑은 1도 없다 라는 말을 한 것 같군요. 박연진 완패인데? 그러고 보니 하도영이 박연진을 고를 때 적게 걸쳤는데 그게 다 디올이어서 그게 결혼 이유라고 했죠. 어찌 보면 사랑은 1도 없었어요, 처음부터. 근데 뭐 꽤나 뭐 외모 반반하고 돈으로 다루기 딱 쉬운 그런 타입이다, 이 말이었던 거죠. 현모양처가 꿈이라며 박연진. 못 이뤘네 그 꿈. 넌 그냥 쇼윈도에 서 있는 마네킹 같은 아내였던 거야. 은근히 시원한데요, 이 장면이. 뭐 이런 정도는 복수의 복자에도 못 들어가겠지만, 그래서 이제 파트 2에는 주여정이 소름 돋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했거든요. 주여정은 대놓고 다짐을 합니다.
왜 함부로 날 믿고 그렇게까지 다 해주려고 해요?
누구나 자신이 어떤 사람이 될지 선택하는 순간이 오잖아요. 나는 선택한 거죠. 문동은의 공범이 되기로. 적성에도 맞아요.
미쳤다는 얘기 안 들어요?
미친놈으로 살라고요.
이렇게 대놓고 진짜 망나니가 되겠다는 의지를 보이는 주여정. 주여정이 자기 어머니랑 있었던 장면 예고에 잠깐 나왔었잖아요. 그때 주여정이 했던 말이, 내가 메스를 망나니의 칼로 쓴다면 엄마는 반대할 거냐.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아주 끔찍한 일을 당했는데 그 복수를 돕고 싶다 라고 엄마한테 솔직하게 얘기한 거고요. 거기에서 엄마가 했던 대답이, 들키지만 마.
라고 얘기했던 것이죠. 그러고 보니 이 어머니도 그 살인마에게 가족이 끔찍하게 당하는 일을 겪은 분이시기도 하고 원래도 약간 쿨한 성격에 아들의 의견을 존중하는 그런 어머니 같거든요. 자, 그렇게 어머니의 정신적 지지까지 받은 주여정. 아, 주여정이 망나니가 시원하게 돼주는 건 좋은데 인생이 망가지지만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어쨌거나 저쨌거나 그렇게 주여정의 수술대에 박연진이 올라오게 됩니다. 어떻게 올라오는지는 지금 알 수는 없습니다만은 어떻게든 수술대에 올렸네요. 그리고 박연진의 얼굴에 메스를 갖다 대며 주여정이 그거 아세요? 공기를 다 안 빼고 주사하면 사람이 죽을 수도 있다는 거 라고 협박까지 하고요. 손명호 씨 어떻게 하셨어요? 라고 직접적으로 물었다고 합니다. 이때 박연진은 마취가 되어가고 있는 과정이었는지 눈이 희미해지고 지금 자기가 큰일 났구나 라고 느끼지만 몸이 제대로 <laughs> 움직여지지 않는 상황이라고 합니다. 정말 어떻게 될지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더글로리 파트2는 오는 10일 넷플릭스에서 드디어 공개가 됩니다. 우리 본방사수 꼭 하고 명작 맛집에서 뒤풀이 나눠봅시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그 벌 나한테 받잖아? 그럼 더 세게 받아, 박연진. 그러니까 자수하는 걸로 나와 또 다른 피해자들에게 용서를 구해. 그럼 내 복수는 여기서 멈출 테니까.